음, 저는 이가은이고요. 서른두 살이고요. 요가 선생으로 지난 칠 년 하고 있어요.
장기자랑은 뭘 준비해 오셨어요?
준비는 아니고요. 학교 때 뮤지컬 댄스에서 배운 거예요, 교수님한테. 저 그럼 빨리 갈아입고 올게요.
아, 또 저기서 저걸 하냐. <laughs> 더운데.
예쁘다.
더운데.
의욕이 넘치고 막 보기 좋구만.
저런 거 할 때 안 더운 거야 원래.
박수, 박수 치세요.
잘한다. 오.
옷을 예쁘구만.
아, 잘한다, 예쁘다.
잘하네요. 잘했어, 잘했어.
아유 참, 다 틀렸어. <laughs> 저 갈아입고 올게요.
끼가 많으시더라고요. 제 성격도 좋으신 것 같고 또 생각했던 것보다 좀 세련되신 스타일인 것 같아요. 네.
그거 굉장히 용기거든요. 그런 자리에서 이렇게 당당하게 이렇게 막 한다는 거? 그건 정말 멋진 거라고 생각해요, 저는.
가은이는 그 용기 대단하잖아요. 춤추러 간다 춤추는 거 봐봐, 옷 갈아입고 나왔어.
아니, 쟤 저걸 보니까 내가 더워 죽겠어. <laughs> 내가 당황스럽고.
너무 너무 예쁜데.
아니 근데 진짜 젊고 예쁘고 아름답다는 생각이 확 들어요. 어, 진짜 너무, 예쁘게 잘했어요.
너무 예쁘고
근데 숨어있는 끼는 꽤 많은데 알고 보면요, 애가 참 순한 애예요.
재능이 많은 것 같아요.
어쨌든 되게 순한 편인데 갑, 순하던 애가 갑자기 한 번씩 저러면요 나는 당황스러워.
난 여, 저기 가은이가 그렇게 하기 전에 우리 아들이 좀 저런 것 좀 한번 해봤으면 싶은 그런 바람은 있는데.
아니, 그러니까 가은이가 딱 할 때 이렇게 그, 그 아들이 하나 나와갖고 좀 살짝 받쳐주면 더 멋있었을 텐데.
아, 그러게 그러게 맞네.
그 생각은 살짝 들어요.
예.
예.
그럴, 그럴, 그럴 용기가 안 되는 것 같아.
아무튼 되게 덥네요. <laughs>